안녕하세요. 온톨로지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온톨로지가 어제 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나서 윗꼬리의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온톨로지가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우리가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먼저 지금 중요한 거는 전체적인 그림을 좀 파악을 할게요. 자, 온톨로지는 지금 뭐예요? 계속해서 추세 자체가 지금 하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만 바닥에서 워낙 지금 큰 거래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하락의 추세를 지금 올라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통 이런 흐름이 만들어질 때는 단기 관점에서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추세가 하방이었던 것들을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건 얼마나 강한 흐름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다라는 사실이 중요해요. 대신에 이 급등하는 코인이잖아요, 지금 온톨로지가. 그러면 급등하는 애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만 알고 가시면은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이제 한 시간 봉으로 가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조금 비슷했었던 종목으로 제가 제로지라는 코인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한번 공략을 할 때 뭐라고 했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로지도 지금 현재 거래량이 발생해야 되는 건 바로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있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이제 제로지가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분명히 드렸어요. 당시 가격이 천오백육십오 원일 때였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됐었냐면은 천오백육십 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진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습니다. 자, 당시 제로지가 얼마까지 갔었어요? 천팔백십 원까지 갔었죠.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는데 그 비밀이 뭔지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가격이 상승을 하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상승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온톨로지를 앞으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홀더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댓글로도 온톨로지를 들고 계신 분들은 매도해라고 한 번씩 댓글을 남겨주시고, 아니다, 나는 온톨로지를 더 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매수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홀더분들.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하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올 때마다 가격이 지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제가 거래량이 어디서 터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거래량이 터진 흔적, 매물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근데 지금 온톨로지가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아직 터질 수 있는 가격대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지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비싸게 매수해야 되잖아요. 저는 그런 거 싫어해요. 왜요? 아니, 양봉에 자꾸 따라잡으면 갑자기 조정 나오면 제가 손실이 너무 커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잘 보십시오. 제로지로 잠깐만 다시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는 가격이 어차피 못 올라가요. 그럼 이럴 때 우리가 매수하면 좋은 건 인정하시죠? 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 근데 그때 전조 증상이 뭐냐면 살짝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이 진짜 티 안 나게 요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 타이밍을 전에 우리가 잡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선들을 설정해 놨던 거예요. 지금 현재도 온톨로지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분명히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선들이 있는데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죽어갈 때가 우리가 절호의 매수 찬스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매매를 할 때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법과 매물대 돌파하기 전에 최대한 눌림에서 싸게 잡을 수 있는 가격 두 가지를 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할 거냐? 자, 네 시간 번호 할게요. 지금 온톨로지는 단기 관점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저는 요 네모칸의 구간이 매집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 뒤에서 한 번 더 급등의 흐름이 완성을 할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최대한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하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까먹지 마시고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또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온톨로지 구독자분들한테는 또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이밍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같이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장 자체가 아무래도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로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온톨로지의 일봉상의 흐름을 잠깐만 더 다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왜 계속 이게 온톨로지가 그냥 단기 관점에만 봐야 되냐, 추세 자체가 지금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온톨로지가 추세를 바꾸려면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가 나올 거고요. 분명히 상승 파동을 만들면 또 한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리 조정의 흐름이 나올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수익을 낼 때는 수익 가져가고 그 다음에 조정 받을 때는 또 한번 매수를 저점에서 가져가자라는 거를 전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죠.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가격만 기억을 하시면은 매매하시는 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